아, 제가 지금 화가 단단히 났어요. 지금 첼3에서 월이 왔다 갔다 하는데 너무 빡쳐. 그래서 제가 이길 수 없으면 합류하라로 가볼게요. 원래 한국이 이길 수 없으면 합류하라잖아. 근데 나는 항상 한국 쓰는 사람들 보면은 아, 나는 내가 저 스탯 내가 못 쓸 것 같아. 그냥 그 사람들이 잘하는 거라고 나는 항상 생각을 했는데 짤짤이 모아가지고 한 200억에서 300억 정도로 한번 해보려고요. 아, 부캐는 어떻게 어떻게 월클까진 갔었는데 훈련 코치가 없어서, 아, 훈련 코치 없으면 진짜 안 되겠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더블 스쿼드 짜려고. 왜냐면 약간 무과금 느낌으로. 이거 무과금 맞잖아. 나 이거 상자 까가지고 이거 돈 모은 거니까 이거는 현질한 게 아니걸랑요. 네, 티끌 모아 태산이다. 다 깐다. 인내심이 필요해. 더블 스쿼드로 한번 이제 한국 200억 스쿼드 한번 짜볼게요. 우선은 4231로 할 거니까 우선 여기 김태환 써줄게요. 이거 김태환 안 써도 되는데 진짜 원래 싹 가성비였단 말이야 옛날에 라떼는 이거. 그리고 이범영 나도 한번 써보자. 지동원 나도 어쩔 둘이 한번 쳐보자. 이기재가 좋다고? 성민이 말이면 들어야지. 아이고 얘가 훨씬 좋네. 어? 아! 오! 아! 유상철 있다. 안 사도 돼. 강화하자 이거. Go! 이런 느낌? 자, 250억으로 이거 박주영은 1카 사서 4카까지 제가 붙였고요. 그리고 김태환도 13짜리 급여 13짜리 있는데 그냥 금카가 더 좋아가지고 제가 이거 옛날에 금카 붙인 건데 이거 나쁘지 않아? 이거 옛날에 진짜 싹 가성비였어요. 이거 진짜 제가 이거 옛날에 붙인 거거든요, 금카. 어차피 제가 250억밖에 없어가지고 여기 살 수 있는 거 최선으로 다해 샀고요. 팀컬러 대한민국 받고 83 받습니다. 83. 왜냐면 제가 유상철님 있던 거 제가 사카로 강화하려고 했는데 터져가지고 3카만 쓸게요. 돈이 없어가지고 한번 써볼게요. 야, 혹시 정훈씨? 나이스! 이거 되네! 이게 되네! 고제비우! 아! 이게 한국? 지맨. <laughs> 주맨. 침투 뭔데? 아, 게임이 너무 재밌다. 뭐야 이렇게 재밌는 거 당신들만 쓰고 있었어? 아, 이렇게 좋은 걸 너네끼리만 쓰고 있었단 말이야? 중거리 어떻게 가야 되지?
삐! 찍었죠? 주메. 불량식품 맛있거든. 또 옛날 추억이. 풀어주세요 형님들. 이게 유상철 3카 1억짜리 이 녀석아? <laughs> 아이 가성비가 지리네. 아! 박주영 골이에요! 주메. 앞으로 주고요. 이걸로 주고요. 밑으로 주고요. 그럼 고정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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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정원. 지동원, 지동원, 지동원. 아! 지동원 골이에요! 지맨. 아이 맛있어. 아이 맛있어. 이게 고우제비오. 아! 찍었어요! 갑자기 찍었어요! 아! 방향 알아도 못 막아요! 주맨. 자, 우리도 크로스 한번 해볼까? 지맨! 이게 불량식품 맛. 이게 250억? 어딜? 크로스! 잠깐만, 밑에 떨구고 박주영. 뒤에 준 다음에 창민이 형. 야! 뭐냐? 이거 뭐냐? 이거 사기냐? 이거 발락보다 더 잘 들어가는 것 같은데? 20억인데 이창민 20억 아님? 발락 내거 600억인데 저거. 이창민 개 쩌는데? 저기다가 중거리 놓으니까 저거 진짜 지금 두 번 찼는데 두 번 다 들어갔거든요? 제가 게임을 해봤거든요? 이거 진짜 물건입니다. 이거 이렇게 좋은 거를 여러분들만 쓰고 있었다니 제가 좀 화가 나거든요? 그냥 개사기네. <laughs> 아니 박주영 개사기네 진짜로. 이렇게 좋은 걸 너네들끼리만 쓰고 있었어? 그리고 내가 진짜 솔직히 윙어까지도 그냥 뭐 그래 나 빼. 빠르고 진짜 애들이 빠릿빠릿하고 패스백도 잘 안 나는 것 같고 진짜. 그리고 심지어 이거 제가 강화 터져가지고 유상철 1억인데 그냥 다 막더라고. 그리고 이창민이 대박이야. 이창민이 중거리가 그냥 발락보다 더 좋아. 발락 제가 600억짜리 B2B 발락 은카 쓰는데 이거 얼마야?
이거 20억이거든요? 아, 나 진짜 깜짝 놀랐어. 두 번 찼는데 두 번 다 들어갔는데 그냥 자리가 그냥 개사기야. 그냥 여기서 이게 들어가? 하면서 진짜 그냥 이 발락이야. 아, 너무 좋아가지고 난 솔직히 이창민이 제일 뭔가 쓰면서 이창민 너무 좋다 이 생각하고. 그리고 이게 제가 250억 스쿼드거든요? 돈이 없어서 8은카만 했거든요? 저 윤석영 차두리 그냥 미쳤어. 그냥 다 막아. 응. 그리고 이거 김태환하고 이기재 선수 썼는데 이거 김태환은 그냥 옛날에 붙여놓은 거라서 13짜리 은카보다 얘가 좋더라고. 그리고 그냥 이기재는 슛해도 된다니까? 왼발로? 중거리 슛 봐봐. 응. 그리고 진짜 이범영 왜 이범영인지 알겠더라. 요렇게 오늘 한국 스쿼드 짜봤고요. 진짜 250억으로 이렇게 성능을 낸다고? 난 진짜 진짜 말이 안 된다. 그러니까 한국 한국 하지. 진짜 미쳤어. 진짜 미쳤어요 진짜로. 박지호 강화할 돈이 없어. 4억밖에 안 남아가지고. 아, 이거 받아야겠다. 거의 윙만 바꾸면 될 것 같은데. 배고파. 나 빨리 토트넘 첼시 했으면 좋겠다. 1시간 반? 오, 이동준 6화? 야, 이동준 6화 떴어. 교체로 쓰면 되겠다. 게이드! <laughs> 아, 그렇습니다. 오, 15억! 비상, 비상! 이야, 조금만 모으면 이거 살 수 있음. 우선 걸어놔. <laughs> 오케이, 은카로 업그레이드 해주자고. 나이스. 이게 무과금의 기적. 오케이, 아스필리쿠에타. 오늘 버닝으로 이거 유상철 은카 샀고요. 이거 이동준도 떠가지고 교체에 넣어주면 될 것 같아. 그럼 나 이거 지금 값어치 얼마인지 봐야겠다. 구단가치. 지금 거의 요거 이동준까지 하면은 300억이에요 지금. 나 300억, 50억 올랐어. 이제 야금야금 올리면 이제 500억 된다니까? 이거 제가 말했죠. 이거 올리면 500억 되고, 이것도 올리면 500억 되고, 이거 올리면 이제 500억 되는 거야. 인정?